무슨 시간일까요? 잠자는 시간. 새근새근 새근새근 잠을 자요. 무슨 시간일까요? 놀이하는 시간이구나. 재미있는 베이비사인 카드놀이 해볼까? 주황색 카드, 둥글둥글 호박이네. 탱글탱글 탱글탱글 포도구나. 보라색 포도, 탱글탱글 포도. 맛있겠다. 밥 먹는 시간. 무엇을 줄까요? 아, 우유를 줄까요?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무엇을 줄까요? 물을 줄까요? 물을 먹고 싶어요? 주세요, 주세요. 여기 있어요. 꿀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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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꺽. 아이, 시원해. 꿀꺽, 꿀꺽 맛있게 먹고 있어요. 와, 다 먹었다. 책 보는 시간. 베이비사인 선생님께 받은 재미있는 책을 보는 시간이에요. 노래하는 시간. 신나게 신나게 노래해볼까요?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. 오늘은 어떤 이야기 숨어 있을까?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. 잘했어요.